예, 발전기를 조립을 했고요. 뭐 신품처럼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청소만 한 거지 뭐. 예. 그만해요. 뭐 돌아가는데 아무도 문제 없고, 그리고 이거 봐라. 아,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. 나 소리가 왜 나나 했네. 이것 때문에. 한쪽으로 아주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는 이제 다시 풀 일 없을 정도로 엉망인 거라서 이제 쓰는 데까지 쓰고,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은데 상관없습니다. 쓰는 데까지 쓰고 버리는 걸로. 내가 더 빨리 망가지겠다. <laughs> 네, 이거 집어넣은 거 어떻게 집어넣는 거냐면, 부동액 빼버렸고요. 부동액 파이프를 제끼고, 이거 무슨 오일이지? 파워오일선인가? 요거를 파워오일이 아닌데 엔진오일 같은데? <laughs> 저거는 요거를 요렇게 뒤로 제끼고 하면 공간이 나오죠. 그래서 이 오일필터 하우징을 굳이 안 빼도 돼요. 아, 근데 한 손으로 해볼까? 영상으로 이 정도는 남겨줘야 그래도 또, 벨트가 좀 귀찮게 됐구나. 벨트가 좀 귀찮게 됐죠? 일단 집어넣는 것까지만 영상을 남겨보자. 아, 이거 피곤한 일이에요. 별것도 아닌데, 아휴, 이런 걸 가지고. 근데 사실은 뭐 이것만 집어넣고 빼고 뭐 발전기만 그렇게 할 것 같았으면 벌써 끝났죠. 이것저것 훑어보고 뭐 이렇게 하려고 내가. 그 다음에 이쪽에 전선 보시면은 전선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것도 빼야 됩니다. 이것도 걸려요. 이것도. 이게 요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게 또 걸려요. 이것도. 이게 제껴지질 않아요. 그래서 이걸 빼고 나사 하나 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좀 제껴주면 문제는 없지. 수월하게 들어가겠죠. 한번 더 볼까요? 이게 무겁더라고. 들어가는 방향은 상관없어요. 집어넣고 난 다음에 돌릴 거니까. 저 안에서도 돌릴 수는 있기 때문에 집어넣는 방향은 상관이 없습니다. 뒤집어놨더니 가까이까 뭐. 빼는 게 어렵지. 들어가는 건 잘 들어가지. 응. 빼는 게 어렵죠. 빼는 게. 집어넣는 거야. 일이겠어요. 여기까지 거. 가만히 있어보자. 원래 이제 오일필터 하우징을 다 빼라 그러는데 굳이 뭐 그걸 빼고 할게 있겠어요. 나오기도 했는데 들어가는 거야. 몇 가니까. 가만히 있어보자. 좀 돌려야 되겠구나. 이렇게 하면 들어갔죠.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공간이 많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잘 잡아주면 되죠. 간단하죠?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서비스로 여기 그 실리콘 묻은 거는 발전기 나사가 좀 뭉개진 게 있고 그래서 다시 뽑을 것도 아니고, 이거는 이게 연결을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연결된 겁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좀 간단한 거니까 이거는 따질 것도 없는 거지. 그리고 이 파이프 뺄 때는 이 부분 튀어나와 있죠? 이 부분 빼고 밀어서, 여기서 밀어서 지렛대식으로 밀어가지고 넣어주면 들어갑니다. 이것도 됐고, 발전기 집어넣는 건 여기까지 하죠. 장착하는 것까지. 장착은 나사 밑에 두 개, 장볼트 두 개 하고 이쪽으로 하나, 세 개면 됩니다. 그다음에 전선 두 군데 연결해주고.